기업팀을 기대하며 첫 출근했으나 출근하고 보니 이혼팀인 걸 알게 된 유리. 신입들 중 한 명은 이혼팀에 충원됐다는데 하필이면 그게 본인이었다. 면접 일 등인데 저는 십삼 층 기업팀에서 면접을 받고 일지망에 기업팀을 썼는데 면접은 통합으로 보고 배정은 우리 몫이에요. 그래서 유리는 소심하게나마 은경에게 항의를 해보는데 기센 은경은 막힘이 없었다. 그리고 로스쿨 학생일적 유리가 이혼 변호사의 일은 대부분 하소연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냐 했던 그때의 의견을 다시금 되짚었다. 아직도 이혼 변호사의 일이 하소연이나 들어주는 거라 생각하는 건가? 유리는 뒤끝인 건가 의심하지만 은경은 검증이 필요해 이혼팀에 배정된 거 아니겠냐며 기업팀으로 가고 싶으면 실적을 내라 한다. 연달아 십 건 승소하면 이동 건의를 해주겠다고. 근데 첫날부터 스파르타였다. 바로 의뢰인 상담에 다음날 재판. 은경은 의뢰인의 얼굴만 보고도 결핍이 보인다며 남편의 외도라고 짚는데 유리는 그걸 어떻게 아냐. 의심하지만 소장엔 외도가 떡하니 적혀 있었다. 그래도 증거가 없고 이혼을 원치 않는 의뢰인의 유리는 자신을 믿어보라 하는데 저만 믿으세요. 저만 믿으세요? 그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뭐 신입니까? 그것도 신입 변호사 주제에. 바로 은경에게 팩폭당하는 한유리. 유리는 의뢰인의 외도가 아니라 확신하지만 은경은 증거가 없어도 백 퍼센트라며 맞섰다. 빨리 깨달았으면 좋겠네요. 자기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유리는 재판에서 아내의 의부증을 주장하며 이혼 기각을 요구하지만 그 사이 증거를 제출한 아내. 그래서 은경의 말문이 막히고 만다. 다음 기일까지 답변 제출하겠습니다. 그때 은경이 해줬던 조언이 떠올라 급한 위기는 넘겼는데 어째 아니라고. 부정해도 모든 게 은경이 말한 대로 흘러갔다. 인정시키고 바로 합의시켜. 얘기가 아니라 리드를 해야지. 은경은 결정적 증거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인정은 안 할 거라는데 역시나 시옷시옷, 키읔디귿, 이응리을 오해성 다분한 단어를 석식, 카드, 음료라고 답하는 남편. 유리는 기가 차서 코웃음 치며 은경에게 이르는데 은경은 변호사보다 낫다며 박장대소했다. 우리는 대리인이야. 당사자가 죽어도 아니라고 하면 원하는 대로 변호해주면 돼. 당사자의 이익을 위해서 변호해. 언제는 외도 백 퍼센트라며 적당히 합의시키라더니 은경은 승소를 위해 말도 안 되는 변론을 하라 한다. 어느 장단에 박자를 맞출지 감이 안 오는 유리.
머리 싸매고 고민하는 건 딱 육 시까지만. 그 와중에 은호는 선배로서 더 이상의 이혼팀 신입의 이탈을 막기 위해 멘탈 관리에 나섰다. 그리고 시키는 대로 하라고 조언한다. 결국 유리는 남편의 외도가 아니란 걸 증명하기 위해 아내의 의부증에 초점을 맞춘다. 첫 재판 후 자신을 첩이라 칭했던 것과 화장실에서 욕했던 녹취록을 제출해 흔들었고 다른 불리한 것들이 나와도 침착하게 답했다. 성공보수 이천 걸려있더라. 이겨야지. 두 번째 재판 후 은경이 뜻을 바꾼 이유를 알게 된 유리. 철저히 이익을 위해서였다. 벌써 여섯 번째 바람이야. 이후 새 가족을 마주한 유리는 복잡해진다. 지긋지긋해하는 아들의 외도 인정하라고. 안 할 테니 그냥 이혼이라도 해달라 절규하는 아내. 결국 유리는 승소했지만 찜찜함만 남았다. 재산 분할도 못 받고 소송 비용까지 바가지 쓴 아내. 그리고 판결 결과를 알리기 위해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다가 그를 자기라 칭하는 여자와 통화하게 된다. 남편의 외도는 사실이었음. 원래 첫 사건은 이겨도 져도 찝찝한 거예요. 뭔가 통쾌하지 않을 유리를 위해 우진은 응원의 말을 건네기도 하는데 첫 사건으로 짐을 얻은 듯한 유리는 퇴사를 고민하게 됐다. 그러다 은호가 알려준 십육 층의 심신안정실이 떠올라 찾아갔다가 예상치 못한 장면을 마주하게 되는데 가정적이라 생각했던 차은경의 남편이 외도를, 그리고 그 상대는 은경의 비서 한재희였다. 아내는 직감적으로 남편의 외도를 안다는 은경이었는데 은경도 알고 있는 걸까?